하나님의 무한성 이 부, 영원성, 시간과 관련한 무한성. 첫인상은 중요하고 그런 이유에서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은 책이나 장을 어떤 식으로 시작할지를 고민한다. 따라서 성경이 태초에 하나님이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은 중요하다. 독자는 계속 읽어나가면서 태초가 만물의 시작임을 깨닫는다. 하늘과 땅, 빛과 어둠, 궁창과 바다와 육지, 풀과 식물과 나무들, 해와 달과 별들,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들, 가축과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남자와 여자로 이루어진 인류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시작은 아니다. 하나님은 이미 거기에 존재하셨고 활동하고 계셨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려 애써도 우리 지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다. 하나님이 우주의 시작 이전에 이미 거기에 존재하셨다고? 거기는 어디였단 말인가? 첫째 날 이전, 즉 시간이 존재하기 이전부터 있던 어떤 것을 설명하는데 이전에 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여기서 또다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불가해성을 만난다. 토머스 애덤스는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이해할 수는 없고 경배할 수만 있을 뿐이다. 하나님은 선하시지만 질로 규정될 수 없으시고 크시지만 양으로 규정될 수 없으시며 영원하시지만 시간으로 규정될 수 없으시고 어디에나 계시지만 장소로 규정될 수 없으시며 만물을 담고 계시지만 범위로 규정될 수 없으시고 모든 것의 질서를 유지하는 일을 하시지만 어려움은 없으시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의 영원성을 살펴보겠다. 하나님의 모든 속성을 살펴보려 할 때는 우리의 지성과 생각을 하나님 말씀에 복종시키고서 겸손하게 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 시간을 논의하려 할 때 사실 우리는 시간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다. 아우구스티누스가 한 유명한 말이 있다. 도대체 시간이란 무엇인가? 누가 내게 물어보지 않는다면 나는 시간이 무엇인지를 안다. 하지만 누군가가 내게 시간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아서 내가 설명하려 하면 나는 시간이 무엇인지를 모른다. 우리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한 우리 경험을 통해 직관적으로 시간이 무엇인지를 안다. 우리는 역사적인 연대기에 대해 말하고 정확한 시계는 십억 분의 일 초까지 시간을 잰다. 하지만 시간 자체는 불가사의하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원성은 얼마나 더 불가사의하겠는가? 하나님의 영원성의 의미. 성경은 하나님은 시간과 관련해 제한이 없으시거나 무한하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준다. 욥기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하고 말한다.
모든 피조물은 햇수로 셀 수 있는 나이를 지니고 있는 반면 하나님의 존속기간은 수로 표현할 수 없고 하나님에게는 나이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 시간과 관련한 하나님의 무한성을 하나님의 영원성이라고 부른다. 시간과 시간의 경과는 하나님이 정하신 피조세계의 양태이므로 하나님은 시간의 주이시다. 하지만 안토니우스 티시우스가 말했듯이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초월해 계시고 시간의 영향을 받지 않으신다. 제임스 어셔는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본질이 시간의 모든 범위에서 벗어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성경에서 하나님에게 영원성이라는 속성을 처음으로 명시적으로 돌리고 있는 본문은 창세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이다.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엘 올람, 직역하면 영원의 하나님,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영원의 하나님이라고 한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이 일이 있기 직전에 족장 아브라함은 이웃들에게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증언을 들은 바 있다. 또한 아브라함은 최근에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져 이삭이 태어나는 기쁨을 맛보기도 했다. 아브라함은 백세였고 하나님은 그에게 자손을 주겠다고 하신 약속을 지키실 때까지 적어도 이십오 년을 기다려왔다. 그리고 여호와가 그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하신 약속을 이루실 때까지는 수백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르는 일이었지만 그는 계속해 그 약속이 이루어지길 기다리고 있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기다렸다. 왜냐하면 여호와는 자기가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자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그 땅을 영원한 기업으로 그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시면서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이미 맺으셨기 때문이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을 때 그것은 아무리 많은 시간이 흐를지라도 또한 수백 년의 세월이라 해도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 속에서 약속하신 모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을 믿어 의심하지 않는다는 자신의 믿음을 고백한 것이었다. 그때로부터 이천 년 후에 바울은 아브라함의 위대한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의 약속을 이루신 영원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 영원하신 하나님은 대대로 이어져 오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자신이 영원한 시간들에 개역개정에는 영세전부터 계획하신 일들을 지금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고 영원토록, 개역개정에는 세세무궁토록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다.
성경에서 시편 구십 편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보다 더 뚜렷하게 영원하신 하나님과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인간을 대비시키는 본문은 없다. 사람들은 왔다가 가지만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이시다. 여기서 모세는 족장들이 이 땅에 영속적인 거처를 갖지 않고 자신의 거처를 하나님 안에 두고서 순례자로서 살아갔던 삶을 잠시 회고한 것으로 보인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계속 변하는 시간 속에서 영원히 변하시지 않는 분인 것처럼 족장들에게 하나님은 반석이셨다. 다음으로 모세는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말했다. 하나님의 영원성은 영원할 것처럼 보이는 땅을 능가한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원성을 생각하다가 창조의 순간까지 거슬러 올라갔고 그 지점에서 하나님은 창조 이전에도 계셨음을 깨닫게 된다. 영원부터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에게는 시작이라는 것이 없다. 또 다른 시편이 말하듯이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또한 모세는 미래를 바라보는 자의 관점에서도 하나님의 영원성을 설명했다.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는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라고 말한다. 하나님에게는 끝이라는 것이 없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우리는 아침에 생겨났다가 저녁에 베어지는 풀과 같다. 우리는 잠시 살아있는 존재, 즉 타락하고 죄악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칠십 년 또는 팔십 년을 살다 사라지는 존재다. 하지만 존 칼빈이 말했듯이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변함없이 동일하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변화하는 우리 세계 가운데 전혀 흔들림 없는 견고하고 고요한 상태에서 거하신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확고부동한 신실하심을 의지할 수 있다. 인간의 경험 속에서 가장 안정되고 변함없는 것들인 땅과 그 위의 하늘조차도 장차 사라질 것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모세는 계속해 하나의 유비를 제시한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천년은 대략 삼십육만 오천일이다. 고대 세계에서 사람들은 밤을 삼경 또는 사경으로 나누었다. 침상에서 잠을 자는 사람들에게 밤의 이 경점은 의식도 하지 못한 채로 순식간에 지나갔다. 따라서 이 시편은 하나님에게 천년이라는 세월은 우리가 경험하는 두세 시간, 천년의 백분의 일도 되지 않는 시간에 불과하다고 말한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와는 달리 시간의 길이나 흐름을 경험하시지 않지만 모든 시간은 하나님에게 가까이 있다. 베드로는 모세의 기도를 염두에 두고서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말한다. 베드로는 한편으로는 모세의 비교를 그대로 반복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하루가 천년 같다고 뒤집어 말하기도 한다. 이것은 우리에게는 하루가 신속하게 지나가 과거 속으로 물러나 있는 반면 하나님은 마치 일 초가 사 일로 늘어나 있는 것처럼 언제든지 모든 순간에 접근하실 수 있음을 보여준다. 어떻게 하나님에게는 이 두 가지, 즉 하루가 천년 같은가 동시에 천년이 하루 같은 게 가능한 것인가?
성경 기자들은 하나님과 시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수학 공식을 제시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시간의 흐름으로부터 독립되어 존재하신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다. 프란키스코스 투레티누스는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잣대로 잴 수 없는 분이다. 하나님은 시간의 어떤 차이에도 종속되어 계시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이루시거나 심판을 행하실 때 아무리 오랜 세월이 지나간다 해도 오래 참고 기다리실 수 있다. 베드로는 창조부터 새 창조에 이르기까지 세계사 전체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말했다. 이 세계는 지금까지는 큰 변동이 없었을지라도 장차 격변에 휩싸이게 될 것이지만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심으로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다. 하나님의 영원성은 주로서의 하나님의 지위에 수반된 속성이다. 존 프레스턴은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다른 존재들에게 배분하시는 분으로서 모든 시간의 주이시다라고 썼다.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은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신다. 어떤 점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시간에 종속되어 계시지 않지만 그리스도인들은 나의 시간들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라고 주저함 없이 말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주께 드린다고 말하지만 사실 시간은 하나님이 이 세계에 주신 선한 선물이고 회개할 필요가 있는 죄인들에게 주신 자비로우신 선물이다. 하나님은 모든 시간을 위한 자신의 계획을 계시하시지는 않았지만 자신이 모든 일의 때를 정해놓으셨음을 계시해 주셨다. 하나님은 시간을 지배하실 뿐이고 시간에 종속되어 계시지는 않는다. 시간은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은 시간을 통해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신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원성에 대한 표준적인 정의는 다음과 같다. 하나님은 시간 속에서 시작도 없으시고 시간 속에서 끝도 없으시며 시간의 순간의 연속 안에서 살아가시지도 않는다. 에드워드 레이는 이렇게 말했다. 하나님에게는 시작이 없다. 하나님은 시간 이전에 계시고 시간 너머에 계시며 시간 배후에 계시고 시간의 모든 테두리 위에 계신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다. 굳이 말하자면 하나님은 한 무한한 순간 속에 스스로 존재하신다. 보에티우스는 한때 한날을 사는 피조물과는 반대로 하나님의 영원성은 끝없는 삶을 한 번에 모두 완전하게 소유하고 계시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보에티우스의 말은 많은 정통 신학자들에게 고전적인 정의가 되었다. 우리는 레이와 보에티우스의 정의를 다음과 같은 말로 요약해 볼 수 있다. 하나님의 영원성이란 하나님은 시간을 지배하시는 주로서 시간의 제약과 순간의 연속 위에 높이 계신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자신의 무한하고 충만한 삶을 하나의 온전한 전체로 소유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영원성은 공간과 관련한 하나님의 무한대성과 병행을 이룬다. 하나님 자신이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인 것처럼 하나님 자신의 영원이 하나님의 시간이다. 우리는 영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둘러싸고 있는 영역이고 하나님은 그 속에서 살아가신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의 영원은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영존자이시다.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다른 속성의 특징을 이룬다. 하나님의 영광은 영원하다. 하나님의 주권은 옛적부터 견고하고 하나님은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다. 하나님은 영원한 왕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지으신 가시적인 우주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을 계시한다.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의 의는 영원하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어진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자하심은 창조 때부터 나타나서 결코 끝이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영원성에 대한 교리는 하나님은 미래의 모든 일을 미리 아신다는 것과 같은 성경의 다른 교리들과 서로 연결되어 있다. 하나님은 현재라는 시점에서 미래를 바라다 보시고 장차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예고하시거나 추측하실 필요가 없다. 시간은 하나님에게 전혀 장애가 되지 않는다. 애덤스는 강둑에 서 있는 사람은 오직 자기 앞에서 흘러가는 강물만을 보지만 높은 망루에 서 있는 사람은 자기 앞에서 흘러가는 강물만이 아니라 이미 흘러간 강물과 앞으로 올 강물까지 본다고 말했다. 하나님의 단순성과 영원성에 대한 교리들은 서로를 강화한다. 과거의 하나님은 미래의 하나님과 동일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생명이 살아 움직이는 행위 자체이시므로 하나님의 삶은 시간을 따라 발전해 가거나 전개되어 가는 게 아니라 영원히 충만하다. 하나님의 무시간성은 하나님의 불변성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창조된 하늘들과 땅은 하나님이 정하신 바에 따라 변하고 낡아지며 없어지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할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하나님이 시간과 시간의 흐름에 종속되어 계시는 것이라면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하시다고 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런 경우에는 하나님은 과거의 경험을 뒤로하고 새로운 경험을 향해 앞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불가이성을 잘 보여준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며 시간의 흐름에 종속되어 계시지도 않는 존재를 어떻게 우리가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겠는가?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즉 하나님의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로 계시하신 것은 하나님이 시간으로부터 절대적으로 독립되어 계심을 확증해준다. 하나님은 언제나 스스로 계셨고 지금도 스스로 계시며 영원히 스스로 계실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자신의 영원한 신성에 대해 말씀하실 때 문법적인 시제의 통상적인 용법을 파괴하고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실 수 있으셨다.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 이것은 우리에게 언제나 여호와의 이름을 신뢰할 것을 명령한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 추루 올라밈, 직역하면 세대들의 반석이심이로다. 프레스턴은 하나님은 주위에서 물결이 출렁이며 요동해도 견고히 서 있는 물속의 바위와 같으시다고 말했다. 우리의 시간은 불안정과 불확실로 가득하지만 우리는 이사야와 함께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실 것이라고 고백할 수 있다. 여호와는 우리에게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라고 단언하신다.
영원성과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의 영원성은 구원의 중보자이신 성자 안에서 빛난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원성에 대한 교리는 복음 선포에 속한다. 선지자들은 영원하신 이가 오실 것임을 알고 있었다. 이사야는 메시아로 태어난 아기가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아비 아드, 직역하면 영원의 아버지로 불리게 될 것이라고 선포했다. 이것은 자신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 자기 백성으로 하여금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실 그리스도가 아버지같이 그들을 영원토록 불쌍히 여기실 것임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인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언약에 살아있는 화신이므로 하나님이 맹세하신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그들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또한 이사야는 그리스도가 성령과 함께 오실 것이고 이 성령은 태초에 첫 번째 피조세계를 돌보셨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타락한 세계를 새로운 피조세계로 바꾸어 놓으실 것이라고 예언했다. 성령은 성부와 메시아이신 여호와의 종과 여호와의 구속받은 백성 사이의 언약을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묶어주는 영원하신 분이다. 선지자 미가는 장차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예언했고 그리스도가 태어날 장소는 다윗의 성읍인 베들레헴이라고 콕 집어 말했다. 또한 그 아기는 여호와가 성육신하신 분이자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이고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히 있느리라고 말했다. 그리스도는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목자가 되어 자신의 영원한 생명력으로 그들을 돌보실 것이다. 요한복음은 창세기를 본떠서 영원에서 시작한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스도는 영원하신 분으로서 만물을 창조하시는 일을 하신 분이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성부는 계셨고 성자는 계시지 않았던 영원의 어떤 공간이 존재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말했다. 그리스도는 태초에 이미 계셨고 이 세계의 만물은 그리스도의 창조사역을 통해 존재하게 되었다. 에게네토. 아우구스티누스는 시작이 없는 영원하신 아버지, 시작이 없는 영원하신 아들이라고 썼다. 오직 성육신과 관련해서만 존재하게 되었다로 번역하는 동사가 성자에 대해 사용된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에게네토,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영원하신 말씀이 사람이 되어 시간 속으로 들어오신 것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와 진리를 죄인들에게 전해주시기 위한 것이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전에 성부의 사랑의 영광 안에 거하셨던 성자이시다. 그리스도는 무시간적인 스스로 있는 자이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시간 속으로 들어오셨다. 이사야가 예언했듯이 이 세계에서 성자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이루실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셨기 때문이었다. 성령은 성자의 중보기도를 통해 성부로부터 신자들에게 생수의 강으로 오셔서 영원토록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다. 따라서 하나님의 영원성은 삼위일체적인 복음이 세워질 토대를 제공해준다. 윌리엄 에임스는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 안에서 영생을 발견한다고 말했다.
하나님의 영원성의 실천적 적용. 하나님의 영원성을 묵상할 때 우리는 더욱 낮아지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우리 마음은 더욱 커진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원성은 우리가 온전히 이해하는 게 불가능한 것이긴 하지만 우리의 참된 경건이 자랄 수 있는 비옥한 토양을 제공해준다. 이 교리의 실천적인 적용을 몇 가지 간단하게 살펴보자. 첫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더욱 강화해준다. 타락한 인간은 들의 풀이나 꽃처럼 연약하고 덧없으며 의지할 수 없는 존재다. 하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능력 있고 변할 수 없으며 영원하다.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칼빈은 하나님은 사람들이 단지 자신의 불가사의하고 불가해한 본질과 관련해서만이 아니라 자신의 말씀과 관련해서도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알기를 원하신다고 썼다. 천지는 없어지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나님은 이 썩지 않고 살아있으며 영속적인 말씀을 통해 자신의 자녀들을 거듭나게 하시고 자신의 달콤한 선하심으로 그들을 양육하신다. 하나님과 관련된 의심이 사람들을 압도할 수도 있고 가장 힘센 자들도 지칠 수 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독수리의 날개를 단 것처럼 높이 날아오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둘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우리로 하여금 이 짧고 덧없는 삶에 두어져 있던 우리 시선을 옮겨 내세의 삶을 바라보게 만든다. 칼빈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현세의 삶에 대하여 그토록 염려하고 걱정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리석게도 우리가 이 세상에 영원토록 둥지를 틀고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우리는 우리 삶이 얼마 안 있어 사라지는 수증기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잊고서 살아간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천년이 하루와 같다. 언약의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아야 하겠는가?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에 우리의 온 마음을 들여야 한다. 이것이야말로 결코 사라지지 않을 보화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할 것임을 알아야 한다. 환난과 시련 속에 있는 우리의 현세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다리고 있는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경한 것일 뿐이다. 프레스턴은 내 형제들이여, 영원성 그리고 영원성을 생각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은혜의 높은 가치를 두게 하고 죄의 무게를 제대로 알게 하며 다른 모든 것을 지극히 하찮은 것으로 만든다고 말했다. 셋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악인들에게 지옥의 영원한 공포를 일깨워준다. 죄로 말미암은 쾌락은 단지 순간에 지나지 않고 그 후에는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죄에 대한 심판이 있다. 토마스 왓슨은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영원한 멸망을 선고받은 자들은 계속 형벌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원성이라는 속성은 악인들에게 청천벽력과 같다고 말했다. 죄인들은 자신이 저지른 죄를 잊어버리거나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라며 변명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저지른 모든 일은 하나님의 면전에 언제나 그대로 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고 하시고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장차 꺼지지 않는 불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다.
이사야 삼십삼 장 십삼에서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너희 먼데 있는 자들아, 내가 행한 것을 들으라. 너희 가까이에 있는 자들아, 나의 권능을 알라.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당신은 하나님의 진노를 단 일 분 동안이라도 견딜 수 있겠는가? 죄인이여, 정신 차리고서 얼른 그리스도께로 피하라. 넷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구원을 얻는다는 진리를 더욱 견고하게 해준다. 시간과 관련된 많은 장애물과 의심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하는 것을 가로막는다. 우리는 지금의 하나님이 수천 년 전에 약속하셨던 바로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정말로 믿을 수 있는가? 내가 죄를 지을 때 하나님은 계속 나를 용서해 주실 것인가? 내가 계속 은혜를 입어 끝까지 내 믿음을 지키게 될 것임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먼 훗날에 하나님의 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실 것임을 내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이런 온갖 의심에 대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하고 말한다. 성부가 영원한 맹세로서 그리스도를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죄인들을 위한 영원한 제사장으로 삼으셨던 그때처럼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제사장이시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죄를 위해 단번에 죽으시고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는 오늘도 하늘에서 대제사장으로 계셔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해 간구하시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가 자기 백성의 구원을 완성하시려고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 그들은 그리스도가 자신을 지극히 낮추셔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들의 죄를 담당하신 바로 그분임을 알게 될 것이다. 오직 영원하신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신뢰하라. 이 현재의 하늘과 땅이 두루마리처럼 말려 낡은 옷처럼 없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향하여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고 말하게 될 것이다. 다섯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확고하고 영속적인 위로를 준다. 모세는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라고 말했다. 처소로 번역된 단어 메오나는 들짐승의 소굴을 가리키고 더 나아가 사람들의 안전한 은신처를 의미한다. 하나님의 팔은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이다. 옛적부터 계시는 영원하신 여호와는 여호와의 언약의 복을 받는 자들에게 은신처이자 강력한 의지처다. 혼돈과 멸망이 우리를 위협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여호와께 피하면 자신의 굴에 들어가 있는 사자처럼 안전할 수 있다. 우리의 힘이 다하고 연약하여 넘어질 때 여호와를 의지하면 여호와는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여호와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는 여호와의 삶은 밀물처럼 밀려왔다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변화하는 시간에 종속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어주신 여호와는 모든 세대 이전부터 계셨고 모든 세대에 걸쳐 언제나 동일한 분이셨다. 그렉 니콜스는 하나님은 안정, 안전, 피난처, 위로, 질서 등과 같이 우리 삶에서 우리 가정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쓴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셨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칼빈은 이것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다. 만일 이것이 우리 마음에 깊이 자리를 잡고 있다면 불신이 들어설 여지는 이제 더 이상 없게 될 것이다. 영원하신 하나님은 결코 변하시거나 쇠하시지 않고 언제나 동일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여섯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영광을 부각시켜준다. 아무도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시켜 하나님으로 하여금 분노를 참지 못하시고 지혜롭지 못하게 행하시도록 만들 수 없다. 우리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사실에 비추어 보아야 한다. 돈이 부자에게 걸림돌이 될 수 없듯이 시간은 영원하신 하나님께 전혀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 이것은 우리에게 여호와를 바라보는 가운데 인내할 것을 가르친다. 프레스턴은 이렇게 말했다. 따라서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실 상을 무시해버렸다거나 악인들에 대한 심판을 우야무야 넘겨버렸다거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을 다 잊어버리셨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에게는 시간이 길거나 짧은 것이 없고 시간의 흐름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자유 가운데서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적절한 일을 행하신다. 하나님의 계획과 관련해 범사의 기한이 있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일곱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에게 영원한 기쁨을 약속해준다. 내세에서는 물론이고 지금 이 땅에서조차도 우리는 세상의 어떤 좋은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우리를 만족시켜주는 영생수를 마실 수 있다. 에임스는 이렇게 말했다. 세상이 주는 행복은 부침이 심하고 덧없으며 일시적이고 흔히 탄식과 애곡으로 끝나지만 이 영적인 기쁨은 영원토록 이어진다. 세상적인 행복과 영적인 기쁨의 차이는 지푸라기나 나뭇가지들을 지펴서 만든 불과 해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의 차이와 같다. 장차 우리가 영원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살아가게 되었을 때 우리의 행복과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이 클 것이면 두말할 필요도 없지 않겠는가. 풍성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실 것이다. 스티븐 차녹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많은 세월이 흐른 뒤에도 처음처럼 새롭고 영광스러울 것이다라고 말했다. 그는 이렇게 썼다. 하나님은 언제나 생명력이 넘치시는 가운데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생명의 활동 자체로서 수많은 것에 생명의 새로운 빗줄기를 비추고 계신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의 즐거움을 더해주실 것이고 그 즐거움이 영원토록 지속되게 해주실 것이다. 우리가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즐거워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열매로 주어질 것이다. 여덟째, 하나님의 영원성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끝없는 찬송을 드릴 것을 요구한다. 우리의 가장 깊은 문제점은 우리가 영원히 사시고 결코 죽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썩어질 피조물을 섬기고 있다는 것이다. 회개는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현세적이고 세속적인 것에 포로가 되어버린 세상 속에서 우리는 영원하신 분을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은 영원하심으로 영원토록 찬송을 받으시는 게 마땅하다. 느헤미야 구 장 오 절에서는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나심이니이다라고 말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성 그리고 다른 속성을 온전히 알거나 찬송할 수 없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과 내세에서 영원토록 우리의 존재 전체를 드려 하나님을 찬송해야 한다. 하나님이 자신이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이라고 말하는 게 마땅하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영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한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